얘들아 안녕? 나는 중랑이라고 해. 난 오늘 식품구성자전거를 타고 골고루 먹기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나랑 함께 가지 않을래? 내 친구들을 소개시켜줄게. 안녕? 곡류방에 와줘서 고마워. 우리는 자전거 뒷바퀴에서 제일 큰 방에 살고 있어. 우리가 제일 큰 방에 사는 건 그만큼 너희들이 많이 먹어야 하기 때문이야. 우리 방에는 밥, 빵, 떡, 감자, 고구마 등 다양한 친구들이 살고 있어. 우리들은 탄수화물이 풍부한데 탄수화물은 우리가 몸을 움직이고 생각할 수 있게 도와줘. 우리를 먹어야 너희들이 공부를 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다고. 그러니까 하루에 2번에서 3번 정도는 우리를 먹어줘야 돼. 알겠지? 안녕? 고기, 생선, 달걀, 콩류방에 놀러왔구나. 우리는 자전거 뒷바퀴에서 세 번째로 큰 방에 살고 있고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고등어, 달걀, 콩, 두부 등 많은 친구들이 살고 있어. 우리들은 단백질이 풍부한데 너희들의 머리카락이나 손톱, 발톱, 그리고 아빠 팔에 있는 알통이라고 불리는 근육도 다 우리를 먹어야 생기는 거야. 또 감기 같은 병하고 싸워서 이기게 도와주니까 매일 3번에서 4번 정도는 우리를 먹어줘야 돼. 알겠지? 안녕. 여기는 채소방이고 우리 방에는 오이, 당근, 양배추, 파프리카, 고추 등 다양한 채소들이 살고 있어. 우리는 자전거 뒷바퀴에서 두 번째로 큰 방에 살고 있어. 두 번째로 큰 방에 산다는 건 나를 그만큼 많이 먹어야 하고 중요하다는 건데 내가 맛이 없다는 이유로 나를 싫어하는 친구들이 많아. 나는 식이섬유가 많아서 나를 먹어야 너희들의 변비를 예방할 수 있어. 우리는 매 끼니당 2가지씩 먹어줘야 돼. 학교에서 먹는 급식에서 채소 반찬이 나온다면 남기지 말고 맛있게 먹어줘야 돼. 약속할 수 있지? 안녕. 여기는 과일방이야. 알록달록 참 예쁜 방이지? 우리 방에는 사과, 배, 딸기, 바나나, 포도, 복숭아, 오렌지 등 새콤달콤한 과일들이 많이 살고 있어. 우리는 비타민과 무기질이 많아서 우리를 먹으면 피부도 예뻐지고 무서운 병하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힘을 줘. 사과 반쪽 정도의 양을 매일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먹어주면 나처럼 예뻐질 거야.
안녕? 우유 유제품류 방에 놀러 왔구나? 반가워. 이곳에는 우유랑 요거트, 치즈 등이 살고 있고 우리는 칼슘이 풍부해서 너희들의 뼈와 이를 튼튼하게 해주고 키를 쑥쑥 자라게 도와줘. 그래서 어른들보다 지금 자라나는 너희들이 더 많이 먹어줘야 돼. 매일 우유 2잔 정도는 먹어주면 좋아. 안녕. 유지 당류방에도 지나치지 않고 찾아와줬구나. 우리 방은 여기서 제일 작은 방이야. 너희들 몸을 보호하고 체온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하긴 하지만 조금만 많이 먹어도 뚱뚱해지거나 건강을 해칠 수 있기 때문에 적당히 먹어야 돼. 그냥 우리가 있다는 정도만 알아줘. 안녕? 나는 자전거 앞바퀴에 살고 있는 물이라고 해. 너희들의 몸의 많은 부분은 나로 되어 있어. 나는 너희들 몸속에서 피가 잘 흐르기 위해서도 필요하고 몸 안에 있는 나쁜 것들을 씻어낼 때에도 필요해. 더울 때 땀으로 나와서 너희들의 더위를 식혀주기도 한다고. 그러니까 우리를 충분히 마셔줘야 돼. 알겠지? 얘들아, 나랑 함께한 골고루 먹기 여행은 어땠어? 앞으로도 나랑 식품 구성 자전거를 타면서 매일매일 다양한 음식들을 골고루 먹고 우리 모두 건강하게 자라자. 약속!